보여줘. 보여줘. 동죽. 동죽인가? 동죽 해봐. 어? 동죽. 동죽. 백합 이게 뭐야? 그지 아? 계속 뽀글뽀글 하잖아. 아빠 이게 뭐야? 어? 야 그냥 막 퍼. 빨리 퍼야 돼. 이거 아니냐고. 빨리 퍼 봐. 이거... 아 몰라. 정원아. 여기 파야 돼. 이거 아니야? 아 뭐야. 딱딱해? 얘기 <목소리가> 있어. 음, 아, 뭐가 있어요? 거그 안에? 안에 <목소리가> 네. 가다 <목소리가> 네. 여기 보고 얘기해 주세요. 꽃게요? 소라게요? 네. 어, 하나하나 잡아서 보여 줄수 있어요? 왜 하나 잡아서 보여 <목소리가> <왜요? 목소리가> <잡아서> 주지. <보여주지>? 이걸로. <목소리가> 자, 어디 보여 주세요. 안 나오네 잘 안나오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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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럼, 그럼 우리 집에 데려가자 그거 해파리 맞대 두개는 엄마가 낭는애기였어가낭야봐엄마 엄마가 낭는엄마는 그럼 나는 뭘로 먹어? 젓가락? 너가 초원이 먹여주면 되지. 어때? 더 편하지? 반게더 편해? 응? 큰게더 편하지? 응. 난 조금 젓가락으로 먹다가 <laughs>

시원해 네, 조달 잘 알아요. 소선이 포크 필요하냐? 아, 괜찮아 네. 야돼 네. <laughs> Laughing at the same jokes, can't ask for more. The quiet streets or crowded rooms, it doesn't matter. Every little thing feels better when we're together. It's like the world made you for me, and I feel perfectly I'm just. So right, could this be it, my soulmate tonight? Songs we hum, the places that we choose. Shared dreams, the little things we never lose. No need for maps, the stars above. I think I found my match in you. like the world made you for me and I feel perfectly just a

아마분마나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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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네? 엄마, 엄마, 나네? 엄마, 언니가 찾았어. 어. 손으로 잡아봐. 아나 무섭지? 응. 응. 아니 나에게 간지러워. 간 아, 아, 그래 그래. 간지러워. 아, 소원이 안 했지? 아니 다시 알려주지 마. 왜? 알려주자. 네, 만져보지도 어? 못하면서 왜 데려가? 데려갈 거. 얘도 엄마 그런... 엄마랑 동생이랑 다 있어. 집에 못 살아. <laughs> <laughs> 내리고 가면 되잖아 근데 얘는, 아, 얘는 안 싫어해 우리집을 얘는 바다를 좋아해 손으로 정원아 더 만져봐 이러 만질 수 있을 때 만져봐 어때? 응. 깜짝 놀랬어? 괜찮아, 어, 절... 어때 안 정원아? 안. 정원아? 얘가 아가인데 얘가 더겁 많지 애기야? 애기 꼭길 애기 같은데? 응, 애기야. 에이, 날 간지럽히는 <laughs> 초원이 같아. <laughs> <laughs> 그럼 짜증내잖아, 정원이. 아하면서 <laughs> 하지 마라고 하고. 아이, 간지럽히는 초원이 같아. 어떻게 잡았었는데? 이큰 애를. 언니가 발전했어. 엄청 빠르던데. 음, 안 빠르던데. 들어갈 구멍이 없나 보네.

기억 안 나? 응, 발 씻으면 돼. 근데 나는 어제, 응, 그거, 꽃가루 잘갈 때, 응. 그때 구멍을 만들 때, 그냥 만들지 않고, 그냥 걔 구멍에다가 넣을려 했어. 아 <laughs> 각도도 딱 좋은데? 엄마 쪽에 앉아있게. 꽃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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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응. 응. 잘 살고 있게. 아, 어제 우리가 만난 게잘 살고 있을 생각나? 거야. 우리가 잘 살려줬으니까. 잘 살아 정원이 <laughs> 정원이 소원. 소원 어 음... 크게 바다야 바다야. 음... 아. 바다야 우리가 어제 달려준 꽃게 잘 살게 줘 아! 우리 천이도 하나 더할말 있어? 우리가 다시 오면 너네들이 꽃게를 더 많게 해줘. 응, 음, 우리가 꽃게 더 많이 만날 수 있게 해줘. 안녕, 우리 갈게. 안녕. 음, 다음에, 또 다음에 또 올게. 지금 배 보이는 거야? 아직 안 나와서 나온 바 보게. 아빠도 h a 어어봐